영웅 등장! 반갑습니다. 수학전쟁의 승리를 위해 오늘도 함께할 영웅쌤입니다. 네, 어, 오늘 이제 해, 해볼 거는 뭐냐면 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예고했던 대로 유리수, 그러니까 이제 순환소수를 유리수로 바꾸는 법. 그러니까 유리수라는 건 즉 말하면 분수로 바꾸는, 바꾸는 법. 음, 그거에 대해서 오늘 배워볼 거예요. 궁금했죠? 이거 언제 얘기하나? 이거 어떻게 그 순환소수, 순환소수가 막 무한대로 막 똑같은 숫자로 막 뻗어 나가는데 어, 얘를 어떻게 분수로 만들지? 이게 되게 궁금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요게 방법이 총 두 가지가 있어요. 방법이 두 가지. 음, 두 가지 방법을 알려줄 건데 여러분들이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 오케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조금 쉽고 하나는 조금 어렵거든? 음. 근데 여러분들이 쉬운 것들만, 쉬운 걸로만 계속하면은 문제를 못 풀어. 음. 서술형 문제 나올 때 여러분들 어려운 방법으로 풀기 서술형 문제 나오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못 해요. 그러니까 둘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그래서 조금 어려운 버전. 음. 어려운 버전을 먼저 얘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쉬운 버전을 뒤에 알려줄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집중을 잘 하셔야 돼요. 알겠죠? 집중 잘. 그러면 우리가 어, 한번 해보, 해봅시다. 음, 순환소수를 순환소수를 분수로 <clears throat> 분수로 바꾸기. 어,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기. 음. 그 중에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이 뭐냐? 바로 십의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 이용해서 우리가 저 바꾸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십의 거듭제곱. 그래서 먼저는 잘 보세요. 이게, 이게 네 가지 스텝이 있어요. 네 가지 스텝. 일, 이, 삼, 사, 네 가지. 네 가지 단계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걸 잘 따라오시면 돼요. 첫 번째는 자, 첫 번째는 X로 놓는 거예요. 이 순환소수를 X로 놓는다. 음. 첫 번째는 X로 놓는 거예요. 뭘 X로 놔? 뭘 X로 놔? 순환소수를 X로 놓는 거야. 오케이? 어, X로 놓는다. 오케이. 그럼 두 번째는 잘 보세요. 음, 십의 거듭제곱을 곱할 거예요. 십의 거듭제곱을 곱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총 두 번 곱할 거거든? 그래서 곱하기 선생님이 일이라고 써볼게. 곱하기 일. 음, 곱하기 일. 첫 번째. 근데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곱한 십의 거듭제곱 곱하는데, 곱할 때는 반드시 순환마디, 순환마디 끝까지 곱할 거예요. 순환마디 끝까지. 뭔 말이야? 모르지. <laughs> 뭔 말인지 모르겠지. 어, 이게 뭐야? 순환마디 일단 끝까지 내가 곱한다. 이거야. 아, 일단 기다려봐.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세, 세 번째는, 자, 그 다음에 또 한, 두 번 곱한다 그랬잖아. 그지? 어, 십의 거듭제곱을 곱하기 이, 이번엔 곱하기 이, 음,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할 거야. 이번에 근데 어디까지 곱할 거냐면 아까 순환마디 끝까지였잖아. 첫 번째는. 두, 두 번째는 순환마디 마디 전까지 곱할 거예요. 전까지. 전까지 곱할 거야. 좀만 기다려봐. <laughs> 뭔지 모르겠지. 자, 그 다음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에는 어떻게 하면 두 식을, 두 식을 뺄 거예요. 빼기. 어, 요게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놀랍게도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꿀 수가 있어요. 와우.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분명히 하나도 못 알아들었을 거야. 이제 뭔 말 하시는 거죠? 어, 그래서 선생님이 예를 준비했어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봐보세요. 어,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순환소수가 만약에 일 점 이 엑스, 어, 이 엑스, 일 점 일 이 오, 어, 일, 이, 오 이렇게 생긴 우리가 어, 순환소수가 있다고 쳐봅시다. 음, 요거를 분수로 바꾸세요. 단 십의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바꾸세요. 막 이런 문제가 나왔다고 쳐봅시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요거를 어, 푸는 방법을 차근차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알겠죠? 그러니까 순서대로 따라하면 돼. 따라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이게 여러분들 거가 돼요. 알겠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려울 거야. 처음에는 이게 뭐지? 이렇게 하는데 차근차근 따라하다 보면 어 이렇게 되네? 이렇게 되잖아. 그럼 거기서 끝나면 안 돼. 끝나면 안 되고 반복해서 똑같은 문제를 여러 번, 그러니까 다른 문제, 똑같이 순환소수로 바꾸는 거, 분수로 바꾸는 문제들을 여러 번 자꾸 풀어봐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께 되는 거예요. 알겠죠? 어, 오케이. 자, 그럼 해볼게요. 자, 이거 한번 따라해보자. 그대로. 그럼 첫 번째 선생님 뭐라 그랬어? X로 놓는다? 어, 그 첫 번째 선생님 그럼 X로 놔볼게요. 그래, 얘를 X로 놔보자. 그럼 X는 이렇게 하고 얘를 일 점 일이오 일이오 점점 이렇게 두라는 거야. 괜찮아? 오, 됐네. X로 놓다. 놓는다. 두 번째는 봐봐. 잘 보세요. 십의 거듭제곱을, 어, 목소리 왜 이러냐. <laughs> 십의 거듭제곱을 곱할 거야. 자, 그럼 십의 거듭제곱 곱하면 잘, 잘 보세요. 여기다가 십의 거듭제곱을 곱할 거예요. 잘 보세요. 그런데 십의 거듭제곱 곱하는데 순환마디 끝까지 곱할 거야. 어, 십의 순환마디 끝까지. 그럼 잘 봐. 순환마디가 봐봐. 일, 이, 오. 여기 순환마디가 뭐예요? 일, 이, 오잖아. 왜? 아, 일, 이, 오, 일, 이, 오 이게 반복되잖아. 오. 그럼 순환마디가 일, 이, 오인데 순환마디 끝까지 곱하는 거니까 어디까지 곱하는 거야? 일, 이, 오까지니까 오까지 곱하는 거니까 여기까지 곱하는 거잖아. 이해돼? 아, 그러면 십의 거듭제곱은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뭐 이런 건데, 그지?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까지 오려면 십을 몇 번 곱해야 돼요? 몇 번 곱해야 돼? 십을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하면 되잖아. 오! 왜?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하면 순환마디 끝까지 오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십의 세제곱을 곱하니까 세 번 곱하는 거니까 십의 세제곱. 십을 세 번 곱하면 뭐야? 십 곱하기 십 곱하기 십 하면 천이잖아, 천. 오케이? 그럼 여기다가 천 곱하고 여기다 천을 곱하라는 뜻이야. 음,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그럼 봐봐. 천 곱하면 천, 천 엑스. 자, 이렇게 되고, 이 친구는 천을 곱하니까 하나, 둘, 셋, 네 개 가니까 일, 일, 이, 오 한 다음에 점 다시 일, 이, 오. 일, 이, 오, 뭐 일, 이, 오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나갔네.
이해됐죠? 뭔 말인지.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에 십의 거듭제곱 또 곱할 거야, 한 번 더. 근데 이번에는 순환마디 전까지 곱할 거예요. 음, 그럼 봐봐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이거를 순환마디 전까지 곱하면 순환마디 전이 어디야? 순환마디 전. 순환마디 전은 이 순환마디가 얘는 전까지니까 여기잖아, 여기. 그지? 여기. 그러니까 얘는 안 곱해도 돼. 아무것도 안 곱하는 거야. 왜냐면 순환마디가 시작이 여기인데 여기, 여기 있으니까. 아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아이, 정말 참. 예를 들어서 이오, 이오, 이오 만약에 이렇게 됐다고 쳐봐. 그러면 순환마디가 뭐야? 얘를 다 했으면은 일 점 일이오 땡땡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지? 그 여기 순환마디 끝은 뭐야? 끝은 여기지, 여기. 어? 아, 이, 오가 반복되니까 오. 순환마디 전은 어디야, 전? 전은 여기잖아, 여기. 여기 앞에. 이 앞에 순환마디 전이니까. 맞아요. 아, 그러니까 얘, 얘 같은 경우에 순환마디 전까지 곱하세요 하면은 십을 한 번 곱해줘야 되겠네. 여기서는. 그래서 일, 일하고 이, 오, 그 다음 다시 이, 오, 뭐 이런 식으로 가겠는데, 이해됐죠, 뭔 말인지. 근데 여기는 봐봐요. 순환마디가 지금 여기가, 여기 전이 여기인데, 이미 얘가 여기니까 얘는 그대로 그냥 두면 되잖아. 이해됐죠? 그래서 얘를 잘 쓰면은 얘는 그냥, 그냥 x. 얘는 십을 안 곱해도 돼. x하고 여기다가 일 점, 그 다음에 일이오, 어, 일이오 이런 식으로 되는 거네. 이렇게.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에 두 식을 빼는 거야. 위에서 아래 빼는 거야. 봐봐, 위에서 아래 빼면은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나. 잘 보세요. 여기서 여기 빼면은 천 엑스에서 x를 빼면 구백구십구 엑스죠. 와우. 그럼 구백구십구 엑스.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빼면은 놀랍게도 잘 보세요. 뒤에, 소수점 뒤에 얘가 이렇게 싹, 싹 다 날라가. 완전 다 똑같잖아. 뒤에 무한대로 일, 이, 오, 일, 이, 오, 여기도 일, 이, 오 다 될 거니까. 와우. 그러고 나서 위에서 여기 빼주시면 어떻게 돼요? 어, 일, 일, 이, 사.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 그러고 나서 양변을 이제 어떻게 x는 이 구백구십구로 나눠주시면 구백구십구 분의 일, 일, 이, 사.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죠. 오, 그렇구나. 이해됐죠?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되지? x가 우리가 x를 순환소수로 뒀잖아요. 이 x가 어떻게 돼요? 어, 분수꼴로 만들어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분수꼴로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야, 괜찮아요? <laughs> 좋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나 했어요. 첫 번째 방법. 첫 번째 방법 이렇게 했고, 두 번째. 그럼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두 번째. 두 번째는 조금 쉬운 버전. 두 번째는 뭐냐면, 땡땡이 공식. 어, 땡땡이. 그냥 이름을 붙였어. 땡땡이. 땡땡이 공식. 여러분들 땡땡이 쳐봤어요? 어, 땡땡이 같은 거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성실하게 땡땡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그런 모범생. 어? 여러분들도 모범생 되셔야 돼요. 땡땡이. 근데 그 땡땡이 말고, 그 땡땡이 말고, 땡땡이 뭐냐면 요 땡땡이. 여기다가 우리가, 여기다가 요 땡땡이 치잖아. 일, 일, 이, 오 이렇게 위에 땡을 치잖아요. 그죠? 요 땡을 이용해서 우리가, 음, 공식. 그러니까 요, 요거를 이용해서 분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봐보세요. 요거는 더 쉬워. 왜냐면 두 가지밖에 없거든. 첫 번째는 요걸로 할까? 어, 첫 번째는 어, 먼저는 분모, 분모부터 먼저 봐볼 거예요. 분모. 우리가 분모랑 분자 이 두 개를 볼 거잖아, 그지? 분모랑 분자. 분모 하나 보고 분자. 왜냐면 분수는 분모랑 분자랑 두 개 있으니까, 그지? 어, 그래서 분모에다가는 뭘 써줄 거냐면, 음, 잘 보세요. 여기 잘 봐야 돼, 얘들아. 봐봐. 분모에는 땡이, 땡이, 자, 잘 보세요. 땡이 있는 부분, 있는 부분은 뭘 써줄 거냐면 구를 써줄 거야. 오케이? 어, 그 다음에 땡이, 자, 땡이, 땡이 없는 부분, 없는 부분은 우리가 뭘 써줄 거냐면 영을 써줄 거예요. 영. 응? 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이해 안 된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괜찮아, 괜찮아. 자, 분자에는, 분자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뭘 써줄 거냐면, 아, 한 칸, 한 칸 좀 떨굴까? 어, 한 칸 떨굴게. 분자에는, 분자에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전체 수가 있을 거예요. 전체 수. 전체 수에서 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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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 수에서 땡이 없는, 음, 땡이 없는 전체. 와우. 어, 땡이 없는 전체 요렇게 이제 해줄 거예요. 아, 이거 뭔 말인지 이해 못할 거야. 괜찮아, 다 왔어, 다 왔어. 잘 봐. 다 왔어. 이거 봐봐. 얘들아, 이거 똑같은 선생님 예를 들어볼게요. 잘 보세요. 이엑스. 자, 요거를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면 일 점 일, 이, 오 지금 땡땡 이렇게 되는 거죠. 어, 이해됐죠? 음, 이렇게 영 점 일이오 땡땡 이렇게 반복되는 거니까. 그럼 얘를 이제 땡땡 공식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그럼 잘 봐. 땡이 있는 부분을 구로 써. 그럼 자, 땡이 있는 부분 여기 뭐야? 하나, 둘, 셋. 이거 위에 세 개잖아. 그러면 땡이 있는 부분은 구를 쓰는 거야. 그럼 구, 구를 몇 번 쓰는 거야? 구, 구, 구 이렇게 세 번 쓰는 거야. 왜? 아, 땡이 있는, 여기도 땡이 있다 그랬잖아. 어? 이거, 이거 지난 시간에 했잖아요. 그죠? 아니, 위에 이거 땡 그냥 우리끼리 약속만 한 거지 실제로는 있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땡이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있는 거지. 한 번, 두 번, 세 번 있는 거니까 땡이 있는 부분을 구를 쓰려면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내가 쓴 거야. 그 다음에 지금 땡 분모에 근데 땡이 없는 부분은 영을 쓰려면 근데 분모에 어때? 땡이 없는 부분이 없죠. 그러니까 소수점 뒤에만 보는 거야. 소수점 뒤에. 오케이? 소수점 뒤에만 봤는데 땡이 없는 부분이 없어. 없을 때는 그냥 아무것도 안 써주는 거야. 끝났어요? 어, 끝났어. 응? 진짜요? 어, 끝났어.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 봐봐. 분자에는 전체 수가 뭐예요? 전체 수는 눈에 보이는 숫자 다야. 눈에 보이는 숫자 뭐야? 일, 일, 이, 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어때? 일, 일, 이, 오. 어, 이렇게. 이게 전체 수. 그 다음 빼기. 빼기, 빼기, 빼기. 땡이 없는 전체. 땡이, 여기서 땡이 없는 전체가 뭐야? 땡이 없는 부분이 뭐밖에 없어요, 여기. 일이 있잖아요, 여기는. 그러니까 일, 이렇게. 이거 나서 계산해보니까 어때요? 구백구십구 분의 이거 하면 일일이사. 와, 똑같아. 대박. 와, 어때요? 이 뒤에 게 쉽죠? 음. 땡땡이 공식이 조금 더 쉽죠? 음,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두 개를 다 할 줄 아셔야 돼요. 다 할 줄. 음.
알겠죠? 어, 하나만 더 해볼까? 아, 하나만 더 우리? 음, 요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했을 것 같아서 하나만 더 선생님이, 음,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여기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제가, 아, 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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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제가 여기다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요거 말고, 음, 이 점, 이 점, 음, 영, 일, 이, 땡땡. 자, 요런 숫자를 여러분들 제가 한번 분수로 바꿔볼게요. 이것도 순환소수네. 그치? 순환소수. 여기 순환마디는 일, 이. 이건 일, 이. 오케이. 그러면 이거 한번 해보자. 그럼 봐봐. 먼저 땡이 있는 부분은 구라며. 땡이 있는 부분. 그럼 봐봐. 땡이 있는 부분이 하나, 둘, 두 개 있으니까 구, 구 이렇게 써. 먼저. 그치? 그다음 땡이 없는 부분은 뭐야? 이 영 위에 있는 게 땡, 영이 없잖아. 그치? 땡이 없는 부분 영 이렇게 쓰는 거야. 오케이? 아, 이것도 영으로 또 여러분 예를, 예를 들어서 헷갈릴 수 있어. 그럼 이거 오로 해. 오. 자, 그럼 잡아. 다시. 자, 땡이 있는 부분은 구, 한 단 두, 두 개니까 하나, 둘 이렇게 쓰고, 땡이 없는 부분은 이제 오 위에 땡이 없잖아요. 오 위에 땡이 없지, 지금 봐봐. 땡이 일, 이밖에 없잖아. 일, 이밖에, 그치? 그러니까 오밖에 없으니까 땡이 없는 부분은 그냥 영으로 쓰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분의, 이렇게. 그 다음에 분자는 전체 수 일, 오, 일, 이. 그래서 이, 오, 일, 이 이렇게 쓰고, 빼기 땡이 없는 전체. 자, 빼기 땡이 없는 전체 뭐야? 요거 전체잖아. 여기 땡이 없네. 그러니까 이십오. 이, 오 이렇게 되는 거라고. 어, 그러고 나서 봤더니만 구백구십 분의 이거 빼주시면 칠에 그 다음에 뭐야? 팔, 이, 사. 어, 이, 사, 팔, 칠. 이렇게. 이해됐죠? 어, 어, 이렇게. 그리고 이거 약분도 해주셔야 돼요. 약분. 약분이 이건 보시면 삼으로 약분이 되네. 삼으로. 삼으로 약분되니까 삼백삼십 분의 삼으로 약분되니까 팔, 이, 구 이렇게 되고. 오케이? 어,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 그래서 약분을 다 해주셔야지 정답이에요. 기약분수 모양으로 돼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땡땡이 공식이랑 십의 거듭제곱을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용해서 분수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알겠죠? 그래서 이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건 오늘 배운 방법으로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 교과서나 아니면 뭐 참고서 같은 것들을 참고하셔서 꼭 여러 번 연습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잘 안 되면 다시 들어와서 댓글도 남기면 잘 안 돼요. 이렇게. 알겠죠? 그래야지 또 제가 설명도 해주고 또 할 수 있으니까. 알겠죠? 음, 좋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제, 저랑 배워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줄 거죠? 음, 다음 시간에 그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